주식이 미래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 미래다의 차트 아티스트 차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AI 관련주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좀 계속 올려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오늘 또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바로 MDS테크입니다. MDS테크고 제가 여기 그 썸네일에 여러분들 링크제니시스, 예, 링크제니시스 제가 추천드렸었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충분히 좋은 수익 구간까지 나왔고, 저희 매수가도 심지어 7,500원에서 한번 샀고 7,000원에서 한번 더 담아라고 제가 말씀도 드렸죠. 예, 말씀을 드렸고 지금도 조정이 나왔지만 아직 수익권은 좀 남아있다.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채널 라인 상단이기 때문에, 단순 채널 라인 상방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 매도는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부근에서는 매도를 한번 하시는 게 맞는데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링크제니시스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링크제니시스는 아직 죽지 않았고 파동이 조금 더 남아있다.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예, 요거는 잘 들고 가시면은 아마 수익이 더 극대화 되실 겁니다. 하지만 분할 매도는 반드시 필수고요. 저희 지금 평단은 참고로 7,250원 라인이에요. 여러분들 7,250원 라인이고 이미 20% 이상, 30% 이상, 40% 이상도 나왔어요. 근데 절반 매도를 했고 지금 내리는 걸로 나머지를 이제 12,000원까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링크제니시스 보유하셔서 수익 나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이 차티를 믿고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자다가도 떡을 얻어먹으실 수 있습니다.
형님들 TRX.
자, 보시죠. 여기 자, 차트 아티스트의 강력 대시세 파동 분석 및 대응 전략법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링크제니시스, 예, 보이시죠? 링크제니시스
한 번의 움직임으로.
추천드렸었고 이때 날짜가 여러분들 3월 4일이에요. 3월 4일. 3월 4일. 예, 3월 4일이고 보시면은 자, 여기 보이시죠? 3월 4일 7,500원대 매수 추천드렸고 7,000원대 한 번 더 사라고 말씀드렸죠. 며칠 안 걸렸죠? 예, 바로 40% 그냥 바로 꽂아버립니다, 여러분들. 차티를 믿고 따라오시기를 예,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자, 그래서 링크제네시스는 링크제네시스대로 수익이 난 거고, 여러분들이 새로운 종목이 바로 궁금하셔서 들어오셨을 텐데 이제 MDS테크 강력 추천드리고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이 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수익으로 가는 길을 제가 항상 차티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MDS테크는 지금 차트적으로 분석하기 전에 한번 종목에 대해서 좀 짚어볼게요. 자, MDS테크 보시면은 여기 뉴스를 보시면은 지금 어떤 관련주냐면 엔비디아와 신제품 관련해서 B100 요걸 발표를 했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지금 AI 관련된 칩 관련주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엔비디아 친구들이 거기에 이제 가동되는 AI까지 신경을 쓰기 시작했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AI와 AI 반도체는 같이 간다라고. 그래서 AI 반도체가 지금 먼저 움직인 상황인데, 이제 딥러닝 교육까지 이제 들어가고, 이 MDS테크가 엔비디아의 파트너십이 돼 있는 아주 중요한 업체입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매출 이런 부분도 이제 직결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요런 파트너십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언제 튈지 몰라요. 아시겠죠? 그래서 재료도 굉장히 좋고요. 재료도 굉장히 좋고 파트너십도 있죠. 그리고 차트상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소식은 이 정도면 충분해요, 여러분들. 엔비디아와 같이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부터가 그냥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여기도 엔비디아 AI 플랫폼 파트너 주요 고객 이렇게 돼 있죠. 예, 굉장히 좋은 AI 주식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재료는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AI 관련주는 제가 반드시 담아두라고 말씀드렸죠. 예, 말씀을 드렸고, 일단 주봉으로 MDS테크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친구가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요. 한번 크게 움직이면 진짜 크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이 조금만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더라면 이제는 아실 거예요. 자, 여기 하나의 파동, 여기 하나의 파동 보이시죠? 눌렀고 여기 하나 파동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기 저점이 이탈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A, B, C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어떻게 보냐면요. 자, AI 관련주잖아요. 1, 2, 1, 2, 1, 2, 3, 4, 5예요.
이게 그냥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많이 흔드는 거거든요. 근데 저점 대비해서 지금 좀 오르긴 올랐지만 이 친구는 한 10배 정도 오른 상태네요. 근데 여기 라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것 같고, 평단이 대략 봤을 때는 한 500원 라인이에요. 그러면 한 3, 4배, 5배 정도 뛴 거거든요, 이 주가는. 그래서 큰 상승이 온 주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커 보이지만 그렇게 많이 상승한 주식은 아니에요. 그리고 파동상으로 봤을 때도 저는 1, 2, 1, 2, 1, 2, 1, 2, 3, 4, 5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1, 2가 계속 지속되는 거죠. 우리 파동이 1, 2, 3, 4, 5인데 1, 2 여기 또 안에 파동이 1, 2, 3, 4, 5인 거죠. 그래서 제가 1, 2, 1, 2 하는 거예요. 1, 2, 1, 2. 그렇죠? 근데 1, 2, 1, 2, 1, 2, 3, 4, 5, 4, 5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좀 어렵겠지만 1파, 2파가 계속 연장돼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목표의 종착지는요. 자, 저는 MDS테크는 5,000원까지도 보입니다. 5,200원까지. 5,200원까지도 보이고 굉장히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요거는 천천히 매수해 가시면 돼요. 지금 이제 단기적인 관점도 제가 잡아 드릴 거예요. 일단 목표가는 정해져 있고 5,200원 라인이죠. 목표가는 5,200원 라인 잡혀 있고, 근데 여러분들 이거 혼자서는 여기까지 끌고 가실 수가 없을 거예요. 자, 단기적으로 조금 봤을 때는, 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이 하락에 대한, 예, 여기까지 반등을 했죠. 근데 아직 382 구간은 오지도 않았어요. 오지도 않았고, 지금 여기 이 형태를 잘 보셔야 돼요. 이 형태가 이제 바로 leading diagonal이라는 첫 파동의 시작. 요 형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대상승을 위한 출발이거든요. 대상승을 위한 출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조정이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반드시 시초가에 한번 내일 시초가에 한번 잡으시고 만약에 이 친구가 한 1,700원까지 한번 온다. 그럼 한번 더 세게 잡으세요. 아시겠죠? 자, 매수가 대략 한 1,866원 이하 1차 잡으시고 2차 매수가 1,710원 오면은 2차로 잡으세요. 1차 매수가 1,866원 이하, 2차 매수가 1,710원 이하. 예, 요렇게 잡고 손절은 1,600원 라인.
예, 잡으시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MDS테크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leading diagonal 형태가 나오면요, 이런 식으로 가요. 물론 여기서 원투로 한번 더 모아갈 수 있어요. 제가 이 안에 3파 안에 원투가 들어갈 수 있다 했죠. 그래서 1, 2, 3, 4, 5 해서 요거는 목표가를 5,000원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으니까 MDS테크는 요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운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MDS테크 또 우리 AI 관련주에서 아주 좋은 종목이죠. 예, 그래서 이것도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시간이 조금은 걸릴 수 있지만 곧 대시세가 나올 AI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반드시 한 종목은 꼭 잡고 가져가십시오. 제 링크 제네시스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렸고 하나는 반드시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MDS테크 이걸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보유하고 계시거나 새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제가 정보를 제공해드렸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저희 주식이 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텔레그램 방 링크 있거든요. 그쪽에 오시면은 제가 또 종목 추천도 나가고 있으니까 많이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이 미래다 오전 9시부터 장 종료할 때까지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 오셔서 수익 많이 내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유턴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주미다가 꼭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